오늘은 아크로리버파크 12월 둘째 주 매매 시세, 거래 가능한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. 매물 문의는 저희 반포자이 동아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그럼 먼저 전용 5구 타입 24평형부터 보겠습니다. 24평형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시세는 26억 정도이며 매매 시세는 27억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34평형 보겠습니다. 34평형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시세는 39억 정도이며 매매 시세는 43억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다음은 45평형 볼게요. 45평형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시세는 58억 정도이며 시세는 60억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52평형입니다. 52평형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시세는 69억 정도이며 매매 시세는 고층 기준으로 70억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64평형입니다. 64평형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시세는 72억 정도입니다. 조건에 따라서 가격 조정이 가능한 물건들도 많이 있습니다. 위에 번호로 전화주시면 고객님의 조건과 상황에 맞게 최대한 맞춤 매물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